자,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그 중간에 어, 보여드릴 게 있어서 저희가 시공 중 영상을 하나 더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오늘 그 공정은 에어컨, 냉난방기, 어, 공조 설비와 전기, 그리고 목 작업이 이렇게 같이 진행 어, 중입니다. 어, 지난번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현장이 지금 어, 일정이 지금 조금 많이 빡빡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분주하게 예, 일정을 어, 잡았습니다. 여기 천장에는 목상 작업을 이제 해두었고요. 이렇게 어, 에어컨 냉난방기가 어, 시공이 되는 부분에 에어컨 어, 설비 작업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 그 목 작업을 저희가 하고 천장을 덮고 나면은 작업이 힘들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목수분들하고 일정이 겹치더라도 이렇게 공정을 같이 잡아둬야지 어, 차질 없이 어, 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외벽면 저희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단열 작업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음 있는 부분 같은 경우는 단열 테이프로 밀실하게 저희가 시공을 어, 했습니다. 하고, 그리고 여기에는 어, 옆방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오에스비 어, 합판을 시공을 합니다. 차음성과 어, 내구성을 조금 더 증대시키기 위해서 목조주택에서 많이 어, 보았던 이런 오에스비 합판입니다. 어, 목조주택처럼 보이지만은 목조주택이 아닌 어, 이렇게 오에스비 합판으로 외벽면 부분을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합니다. 여기에 어, 석고본으로 마감을 잡고 마지막으로 이제 도배를 어, 시공을 하게 되는 거죠. 내부적으로는 엄청나게 시원하고 어느 정도 방음 효과도 있고요. 기존에 있는 그 구조물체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마감을 또 별도로 하기 때문에 내구성이 상당히 어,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저 보이시는 부분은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 같은 경우는 어, 천장이 어, 이 단으로 형성이 될 거예요. 어, 예전에 주택치고는 천장이 많이 높습니다. 아파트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이천삼백이지만 우리가 주택 리모델링을 할 때는 보통 이천사백까지 만들고, 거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천장을 조금 이제, 어, 업을 시켜서 한 이천오백, 어, 정도로 어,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실링팬을 저희가 설치를 할 거거든요. 다니는데 지장 없도록 저희가 만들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기존에, 어, 저희가 그 도어가 설치되어 있던 자리죠. 이 부분은 저희가, 어, 다시 벽체를 차단을 시켰습니다. 왜냐면 기존에 아트홀 공간이 없다 보니까 이쪽 공간을 저희가 소파를 두고, 어, 반대쪽이 되는 이 부분을 저희가 아트홀 공간으로 저희가 만들었거든요. 자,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어, 공조 설비와, 어, 전기 설비 수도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체적인, 어, 설비 공정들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다 끝이 난 상태에서 목작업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건물은 한 그 연면적이 한 삼십 평 정도 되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기존에 있는 주택 리모델링에서 막혀 있는, 어, 차단이 되었던 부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일부를 좀 개방하면서 공간을 조금 더 넓게, 어, 뽑아냈습니다. 기존 벽은 보시면 이렇게 그 결로가 많아서 주택 외부에 특히나 건물 외 벽면으로 되는 부분에 이렇게 곰팡이와 결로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어, 사실 이제 모르고 주거하시는 분들이, 생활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살아왔던 거죠. 예. 인체도, 어, 해가 되겠죠. 엄청나게 몸에 안 좋습니다. 그래서 주택 리모델링을 기존 편에서 저희가 설명드린 것처럼 설비, 전기 모든 것을 교체를 하고 시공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누누이, 어, 강조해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만이 이십 년 이상 손을 안 보고, 어, 수리를 하지 않고, 어, 살 수가 있습니다. 보통 전기라든지 설비를 그대로 남겨두고 수리를 하게 되면은 공사 비용은 절감이 되겠지만은 한 이, 삼 년 정도 있다가 또 탈이 나고 또 탈이 나고 계속 반복적인, 어, 일이 발생되게 되는 거죠. 여기 왼쪽에는 단열 작업이 되었고 내부 칸막이가 되는 부분은 단열 작업이 안 되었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건물 안에 봤었을 때는 외 벽면이 되는 부분에만 단열 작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그 벽체 두께부터 계산하면은 두께가, 예, 많이 차이가 납니다. 예. 여기서 창문 두께가 이백이십육 밀리미터에서 그리고 오 센티미터에 또 벽체가 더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따뜻하고, 어, 시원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중 단열을 했기 때문에 따뜻합니다. 아, 그리고 온도 그 보관 유지할 수 있는 공간도, 어, 되게 이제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요. 외출을 하고 나서도 온도가 떨어지지 않을 만큼 온도 보관율이, 어, 뛰어납니다. 주택은 이렇게 해서 리모델링이, 어, 진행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그 마지막 공정이, 어, 이제 조금 남았는데, 이 공정도 저희가 외벽 공사에 만약에 중요성이 있으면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같이 영상을 찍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벽에는 보시는 것처럼, 어, 이렇게 마감이 아직 덜 되어 있고요. 어, 여기도 지금 이제 안전 비계 설치를 하고 외벽 단열 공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외벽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층, 이 층 외벽 공사를 모두 하고요. 이 층에는 사람이 살고 있기 때문에 따로, 어, 리모델링 공사를 내부에는 진행하지 않습니다. 어, 최근에 공사를 했다라고 해서 일 층 올 리모델링과 외벽 모든, 어, 벽체를 리모델링하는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어, 또 중요한 영상이 있으면 저희가 또 다시 영상 촬영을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